어차피 시험 생각하면
빨리 윙 펴봐. 뭐 이렇게 막 대단한 걸 한 건 아니고 기울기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식을 몇 개 알려줄 거야. 기울기에 대해서. 우선요. 기울기는 말 그대로 직선이 기울어진 정도를 표현하고 싶은 거지. 그지? 자, 거기 105쪽 보세요. 105쪽. 105쪽. 자, 그러니까 우선은 거기 유형 9번에 보면 자, 평행이동이라는 단어가 보이지.
네.
평행이동이라는 게 뭐야?
이제
평행하게 이동하는.
기울기는 똑같이 이동하는 거예요.
그치? 기울기는 그대로 유지한 채로, 기울기가 그대로 이렇게 기울어진 정도 유지된 채로 뭐 이렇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는 변해야 돼, 안 변해야 돼?
안 변해.
절대 안 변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5번 같은 경우는 그냥 평행 이동했을 때 겹쳐지는 걸 찾아라 그러면 뭐야? 기울어진 정도가 같은 걸 찾아라 이거지. 그럼 x의 계수가 2분의 3인 걸 찾아라. 그죠? 근데 얘들아, 이거 평행에 대해서 조금
평행사 변형.
우선은 평행할 때 특징이 뭐예요? 평행한다는 건
없다.
다 같다.
기울어진 정도가
같다.
같아야 되죠.
네.
그지? 기울어진 정도가 같아야 돼. 그러니까 뭐가 같다? 최종적으로 식에서 봤을 때
A가 같다.
X의
x의 계수가, 그치?
응.
X의 계수가 같다.
같다.
근데 하나 더 있어. 기울기가 같다고 해서 무조건 평행은 아니야. 왜지?
Y절편이
그지? Y는 ax 플러스 b가 있다고 했을 때
B가 달라야 돼.
A는 같아야 돼. 근데 B까지 같으면 어떻게 돼?
B가 달라.
일치.
일치해버려. 그러니까 일치하면 안 돼. 일치하지 않는다. 일치하지는 않는다. 기울기는 같으나 일치하지는 않아야 돼. 그래서 A가 같아야 되고 Y절편이 달라야지. 뭐 일단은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y는 이거랑 평행한 걸 골라라. 평행한 걸 골라라. 근데 선택지에 y는 2분의 3x가 있어. 그러면 기울기 같네? 체크. 이러면 이제 가는 거야. 그치? 조지는 거야. 알았지? y절편이 다른지까지 확인해야 돼. 그치? 알겠어? 하나 이렇게 말해도 알아듣겠니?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럼 일차함수 하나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가 어디까지 배웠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면 모르는 거야? 그러면은 뭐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지.
Nice.
우선은요, 숙제가 얘들아, 우선은 어차피 이제 76쪽까지 쭉 풀어오면 돼. 근데 59쪽, 지금 59쪽까지 얼마나 남았니?
한 30문제 정도.
그래? 그러면 76쪽까지 풀어 놓으세요.
너무 많은데?
할 수 있어.
아니, 영어에서도 막 진짜 개바로 돼요, 숙제를.
진짜 못할 듯?
<laughs> 영어에서도 숙제를 월요일까지 15장을 해오라고 했다고.
방금 선생님이 알바가 아니랬는데.
그럼 단어 성취도 1회까지만 풀어.
오, 나이스.
어때? 그러면 좀 줄지?
아, 너무 많아.
그럼 2회.
아, 장난이지.
야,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아, 잠깐만.
왜?
함수는
위에 평행을 썼는데 밑에다 함수 쓰면 헷갈릴 것 같아.
자,
함수 function
저런 것만 기억해, 하여튼.
F 기능
함수는 영어로, 아니야, 영어로가 뭐야? 함수의 뜻이 뭐야?
Function.
함수의 뜻.
X 값이 변함에 따라서 Y 값이 하나로 정해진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거. 다 까먹었다, 어떡하냐.
X 값이 변함에 따라 Y 값이 하나로 정해지는 것.
X의 값이 얼마라고 딱 정해졌을 때, 그거에 따라서 y의 값이
Y 값이 하나. 아, 미쳤다. 기억력 미쳤다.
오직 하나로 뭐 결정되는 대응 관계라고도 부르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예.
아,
<laughs> 왜요?
큰일 났는데 이거. 야, 이렇게 하면은 함수 개념이 완성될 때쯤 기말고사 봐야 될 텐데. 큰일 났는데. 아, 일단 해보지 뭐. 뭘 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뭐 어쨌든 뭐 예를 들면 뭐 x 아까 함수는 변량 두 개를 가지고 변수 두 개. 변량이 된다. 변수 두 개를 갖다가 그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관계를 파악하는 게 함수야. 알았지? 그 두 개가 어떻게 변하고 있냐. 근데 예를 들면 뭐 시속 뭐 5km로 걸어. 시속 5km로 걸을 때 만약에 내가 걷는 시간이라는 게 있고 그 시간에 따라서 내가 몇 시간을 걷냐를 정함에 따라서 내가 걸어간 거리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서도 내가 걸어가는 시간도 변하고 그거에 따라서 거리도 변하지. 이동한 거리도 변하지. 그러면 변수가 몇 개? 두 개인 거야. 근데 그 사이에 관계를 표현하는 게 함수란 말이야. 근데 봐봐. 얘는 선생님이 만약에 1시간을 걸어요. 그럼 몇 킬로 가는 거예요?
5km.
5킬로 가는 거지. 그지? 2킬로, 2시간 가면 10킬로지.
10km.
그지? 약간 함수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내가 이쪽에다가 어떤 값을 그냥 자동으로 딱 입력을 하잖아. 입력을 딱 하잖아. 그러면 그 숫자가 이쪽에 반드시 얼마라는 걸 암시해줘.
12점.
이런 걸 암시해주지, 그지?
예.
하나 이해돼? 그러니까 하나의 숫자가 다른 하나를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함수야. 수를 담고 있다. 알았어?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게 있죠. 뭐 가끔 문제에 이런 게 있어. 무슨 이렇게 막 상자 같은 거 이렇게 나와가지고
맞아요.
아,
이런 게 있어.
뭐 이런 게 있어.
아, 아.
플러스
여기다가 뭐 y는 2x라는 상자가 있다. 근데 뭐 여기다가 2를 넣으면은 y가 얼마가 나오는가? 그러면은 뭐 y는 2x니까 얘는 이제 2배 시켜주는 친구지. 그지? 그래서 4다.
재밌는.
그래서 약간 이 숫자를 이렇게 그 사실상 4라는 숫자가 포함되어 있는 상자인 거야. 2를 넣으면은 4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계를 우리가 함수라고 불러. 그래서 얘는 쉽게 외울 때는 그냥 이렇게 외워. 고등학교 때도 그런데, 자, x 하나에 반드시 y 하나. 이렇게 외우세요. 외워야 돼. 1차 함수뿐만 아니라 함수 뜻도 외워야 돼. 사실 함수 뜻이 1차 함수보다 훨씬 중요하거든, 지금은. 너희가 함수를 처음 배우는 단계라서. 보통 1차 함수 어려워하는 애들이 왜 어려워하냐면 함수 뜻을 제대로 안 하고 일단 1차 함수부터 그게 더 많이 나오니까 급급하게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근본이 없는 거야. 함수 뜻을 외워야 돼. x 하나에 반드시 y 하나. 반드시까지 포함해서 외워야 돼. X 하나에 반드시 y 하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함수냐 아니냐, 다음 중 함수인 것은 혹은 뭐 함수가 아닌 것은 그런 거 보면 저 앞에 유형 1번으로 가. 어쩔 수 없어. 자, 함수인 것은 막 이런 거 나오잖아. 함수인 것은. 그러면은 함수인 것은 뭐 함수가 아닌 것은 이런 거 보면 항상 얘를 떠올리셔야 돼. 자, 선생님이 함수를 쉽게 설명할 때 항상 이렇게 x가 얼마일 때 y가 얼마니? 라고 말했을 때 대답을 할 수 있으면 함수. 예를 들면 거기 볼까? 둘레의 길이가 x인 삼각형의 넓이. 둘레의 길이가 x일 때, 나 이거 말고 딴 거보다 2번, 1번에 2번. 시속 60km로 x시간 동안 달린 자동차가 이동한 거리. 그러면은 속력이 60이고, 속력이 60이고, 시간이 x고, 거리가 y지. 그럼 x가 1일 때 y가 얼마니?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으면 함수라고. 근데 3번 봐봐. 자연수 x보다 큰 자연수 y. 그러면은 x가 1일 때 y가 얼마니?
2, 3, 4, 5.
하면 2라고 말할 수도 있고 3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4라고 말할 수도 있어서 얼마라고 딱 정하기가 어렵지. 그러면 x를 1이라고 하나를 정했는데, x 하나를 정했는데 y가 반드시 하나가 아니죠. 저 경우는. 그러니까 함수라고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체크를 하는 거야. X에다 뭘 넣어보는 거야, 내가. 뭘 넣어도 y가 딱딱 나오면 함수인 거고, y가 너무 많거나 막 그러면 안 나오거나 너무 많거나 그러면 함수가 아닌 거야. 그러면 자, 1번 봐봐. 둘레의 길이가 x인 삼각형의 넓이 y. 그러면 둘레의 길이가 1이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예요?
몰라요.
그지? 둘레의 길이가 1인 거 가지고는 얼마든지 삼각형을 많이 만들 수 있잖아. 맞지?
그지? 실을 이렇게 생각해봐. 실을 5cm 가지고, 그럼 둘레의 길이가 5, 얘를 가지고 삼각형을 만든다 치면, 얘를 가지고 이렇게 만든다 쳐봐. 얘를 가지고. 그럼 둘레는 무조건 5겠지. 얘 가지고 만든 거니까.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누구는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누구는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하잖아. 그러니까 둘레가 일정하다고 해서 넓이가 일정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둘레를 정한다고 해서 넓이가 하나로 나오지는 않는 거지. 그러니까 1번은 함수가 아니죠, 그죠? 2번은 맞죠? 3번 아니죠? 4번. 자, 4번은 이렇게 물어볼게요. x가 1이면 800원. X가 2면?
16대 0
x가 0이면? 그치? 이렇게 딱 x를 정했을 때 y가 얼마라고 대답을 명쾌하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함수라고. 4번도 답이죠. 5번은 x가 1이면 y는 3보다 작은 자연수 이렇게 되지.
1
그럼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그러면 x지, 그지?
1
네.
함수가 뭔지 알았어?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함수를 표현하는 것까지만 오늘. 그럼 함수, 자, 함수를 우리가 영어로,
X Function.
Function.
너네 왜 이런 것만 기억해?
다시 다 기억하지.
함수 뜻이 뭐라고?
Function 기능.
Function.
아, X 하나에 반드시 Y 하나.
아, X, X 하나에 Y 하나. Function.
어, 스펠링 틀렸죠?
맞는데?
이따 집에 갈 때 쳐보세요.
<laughs>
C 묵음이야, C 묵음.
Function.
Function인데 그 function의 F를 따와서 우리가 보통, 자, 이걸 우리가 보통 이렇게 표현하거든. Y 따라해봐. Y는
I는 F.
X의 함수.
X의
함수.
그러니까 x를 먼저 정했을 때 y가 따라 나오잖아. 그럼 y가 함수인 거야. Y가 x의 함수인 거야.
와.
알았지? 뭐 이거 가지고 말장난을 치진 않아. 뭐 x가 y의 함수고 뭐 이런 말장난을 치진 않아.
양수였네.
근데 그냥 이렇게 말을 해. 그래서 x의 함수가 y인 거잖아. 그리고 function의 f를 따라서 이렇게 표현해. Y는 누구의 함수다?
X
X의 함수다. 그래서 fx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해.
F 곱하기 X예요.
알았지? 괄호, 괄호. 그냥 f 안에 함수 포함시켰다 했잖아. F 안에 x라는 수가 들어있다. X에 대한 함수다. 알았지? 그래서 얘를 딱 봤을 때 x가 변함에 따라서 y가 정해지는 함수의 관계에 있구나. 그래서 그냥 y는 fx. 이 표현이 그냥 함수의 표현이야, 함수. 그러니까 x 하나에 y 하나, x를 뭘 넣으면 y가 자꾸 나오는 거야. 그지? 그럼 우리가 표현을 어떻게 해? 만약에 x가 1일 때 y가 얼마냐면 x가 1이면 말 그대로 x가 뭐로 변하는 거야? 1로 변하는 거라서 y는 f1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f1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f1 이런 거. x는 1에서의 1일 때의 무슨 값? Y값 혹은 x가 1일 때 y가 정해지는 거니까 y값 혹은 뭐라고 부르냐면 함수값. X가 1일 때 함수값이 얼마니? 이러면 이제 x가 1을 넣으면 y가 얼마가 나오니? 이런 거지. 그지? 예를 들면 아까 그 빵 있죠?
예.
한 개에 800원인데 개당 800원인데 X개 샀어. 그걸 가격이 Y원이래. 그럼 800원짜리를 X개 산 거니까 Y가 뭐예요?
800X.
800X 이렇게 쓸 수 있지. 이해돼야 하나? 그러면은 혹은 이렇게도 쓴다고. Y가 X의 함수라는 걸 fx라고 표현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혹은 이렇게도 쓸 수 있어. Fx는 800x. 뭔 소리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x가 1이면 y가 얼마라고 그랬지? X가 1이면 y가 800이죠. 여기다 1 대입해봐. 그럼 800이지. 이렇게도 쓰지만 x에 1을 넣으면 여기가 뭘로 바뀐다고? 1로 바뀌어서 혹은 이렇게도 쓴다고. F1은 800이다. 그러니까 이 기호를 딱 보면 x가 1일 때 누가 800? Y가 800. 알았어요? 여기 괄호 안에 들어가는 게 x인 거고 나중에 나오는 놈이 여기 밖에 있는 거야. Y인 거야. 알겠어? 그러면은 이제 이런 표현이 있는 거지. F0이 3이다. 그럼 뭔 소리야?
X가 0일 때
그치? X가 0일 때 X가 0일 때 Y가 3이다.
Y가
이해돼야 하나? F-1은 2다. 그럼 뭐야?
X가 마이너스 1, Y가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2일다. 맞지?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2다. 알았어요? 자, 그러면 거기 보면 우리 정비례 반비례 너희 기억나니? 정비례 반비례?
아니요.
맞아야겠네.
반비례 y는 x분의 a, 정비례 y는 ax. 기억나지? 이거 좌표 평면에 그리면 어떻게 나와? 정비례. 응, 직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X가 0 넣으면 y가 0이잖아. 그지? 얘는 0,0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죠. A가 얼마인지 상관없지. 무조건 x가 0이고 y가 0이니까. 그러면 a가 양수면 이쪽이었고, 기억나나 이거? A가 양수면 이쪽이었고, 음수면 이쪽이었어. 근데 우리가 앞으로 할 테지만 a가 0이 아니면 얘가 몇 차식이에요? 1차식이죠. 항이 하나만 있어도 식이 될 수 있는 거야. 1차식이야. 그래서 얘 함수 맞지? X 얼마냐? 그러면은 Y 얼마다 이렇게 딱딱 말하잖아. 맨날 대입해서. 그지? 함수 맞거든? 그래서 얘도 1차 함수의 일종이야. 1차식으로 표현되는 함수. 알겠어, 하나? 정비례도 1차 함수의 부분이야. 일부분이야. 알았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발전을 시킬 거야, 다음에. 자, 반비례는 무슨, 그래프 무슨 모양이었니? 너네 기억나지, 이거? 뭐 이런 것까지 알 필요 없는데. 여기서는 A가 양수면 이쪽 지나고, 여기서는 A가 음수면 이쪽 지나지. 기억나죠? 그러니까 얘도 함수인 거지. 왜? X에 얼마냐고, X가 1이면 Y가 얼마냐면 딱딱 넣었잖아. 맨날. 나왔잖아. 그러니까 X가 정해짐에 따라서 Y의 값이 오직 하나로 딱 나오죠.
네.
X 하나에 오직 Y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자, 여기까지만 할게. 자, 예를 들어서 6번을 보면, 아, 100쪽이 6번을 보면 100쪽. 너희가 1차 함수는 물론 바짝 하겠지만 앞에 함수를 흔들리면 안 돼. 괜히 1차 함수 열심히 해놓고 함수에서 틀리면, 그냥 함수에서 틀리면 그것만큼 억울한 게 없거든. 자, 얘는 물론 뭐 F 안에 G가 또 있고 막 한데 그냥 뜯어보면 돼. G1이 얼마니라고 물어보면 GX의 식에다가 X에다가 1을 넣어야 되지. 그러면 함수값이 얼마예요? 2고요. 얘는 X에 2 넣어봐. 그럼 2분의 2지. 2분의 2. 그럼 1이지. 그러면 F 여기 괄호 안에가 얼마가 되는 거야? F 2 더하기 1이니까 F3이지. 하나, 그지? 그럼 F에다 3 넣어봐. 그러면은 3x에 3 넣어봐. 9지 얘가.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알겠어?
Yes.
표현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대입하면 됩니다.
예.
함수는 좀 틈틈이 복습을 해 두시고 이런 거 개념 뭐 흔들리면 안 된다.
Yes.